MBTI 판단형 대 인식형, 행복한 브레인. MBTI 판단형 대 인식형 비교, 핵심 차이와 생활 속 모습. 핵심 차이. 판단형은 결론 구조를 선호하고 인식형은 정보 수집 유연성을 선호합니다. 이는 외부 세계에 보여주는 주된 태도를 나타내며 인생 접근 방식의 근본적인 차이입니다. 판단형. 1. 핵심 결정 내리기, 조직화, 통제를 선호합니다. 2. 생활 속 특징. 1. 계획 중심, 일정, 목표, 마감일을 명확히 세우고 따릅니다. 2. 결정 신속, 정보가 충분하다고 느끼면 비교적 빠르게 결론을 내립니다. 3. 정리 정돈, 물리적 공간과 일의 절차가 체계적이고 정리되어 있는 것을 선호합니다. 4. 마감일 엄수, 시간 관리에 철저하며 약속을 잘 지킵니다. 5. 완결 지향, 진행 중인 상태보다는 완료된 상태에서 안정감을 느낍니다. 6. 외부 모습, 외부인에게는 결정적이고 체계적으로 보입니다. 3. 잠재적 약점, 너무 경직되어 융통성이 부족할 수 있으며 예상치 못한 변화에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인식형. 1. 핵심, 정보 수집, 개방성, 적응력을 선호합니다. 2. 생활 속 특징. 1. 유연성 추구, 가능성을 열어두고 새로운 정보나 기회에 대응할 여유를 남깁니다. 2. 자발적 행동, 계획보다는 그때그때의 상황과 기분에 따라 행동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3. 결정 유보, 최대한 많은 정보를 수집하고 옵션을 고려하느라 결정을 미루는 편입니다. 4. 개방적 공간, 물리적 공간이나 일 처리 방식이 자유롭고 융통성이 있습니다. 5. 과정 지향, 완결 자체보다는 탐색하고 경험하는 과정을 즐깁니다. 6. 외부 모습, 외부인에게는 유연하고 개방적이며 즉흥적으로 보입니다. 3. 잠재적 약점, 마감일을 미루거나 우선순위를 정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며 지나치게 산만해 보일 수 있습니다. 판단형의 주요 특징. 1. 결론과 통제를 선호합니다. 명확한 목표를 세우고 체계적으로 일을 마무리하는 데 집중합니다. 2. 계획을 중시합니다. 상세한 일정을 수립하고 마감일을 철저히 지키며 예측 가능한 흐름에서 안정감을 느낍니다. 3. 결정이 비교적 신속합니다. 필요한 정보가 충분하다고 판단되면 빠르게 결론을 내립니다. 4. 정리정돈과 완결을 추구합니다. 물리적 공간이나 업무 절차가 체계적일 때 효율성이 최대화된다고 믿습니다. 5. 갑작스러운 변화에 취약합니다. 계획이 무너지거나 예상치 못한 변수가 발생하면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6. 외부에 드러나는 모습은 체계적이고 단호함입니다. 주변인들은 이들을 책임감 있고 조직력 있는 사람으로 인식합니다. 인식형의 주요 특징. 1. 탐색과 유연성을 추구합니다. 가능성을 최대한 열어두고 새로운 정보에 적응하는 과정 자체를 가치 있게 여깁니다. 2. 계획보다 즉흥성을 중시합니다. 개요만 잡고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하며 마감일 임박 시 집중력이 발휘됩니다. 3. 결정을 신중히 미룹니다. 최대한 많은 정보를 수집하고 옵션을 고려하기 때문에 결론 내리기를 꺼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4. 개방적 공간과 과정을 사랑합니다. 정해진 구조보다 자유로운 환경에서 창의성을 발휘하며 완성보다 탐구하는 경험에 의미를 둡니다. 5. 변화에 강한 적응력을 가집니다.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서도 유연하게 대처하며 오히려 흥미를 느낍니다. 6. 외부에 드러나는 모습은 개방적이고 융통성 있음입니다. 주변인들은 이들을 즉흥적이고 호기심 많은 사람으로 평가합니다. 핵심 대비 포인트. 1. 일 처리 방식. J. 계획.